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어라 하리라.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한없는 사랑으로 다시 시간을 허락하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추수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은 언제나 악인을 바로 벌하시는 아버지를 꿈꿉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는 그리하시지 않고 참고 기다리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의 조급함을 내려놓습니다. 아주 작은 하나라도 하나님 사랑에서 벗어날까 고심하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그 사랑으로 아직까지 기회를 얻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악인에게 주어진 기회는 곧 나에게도 주어진 기회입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열매 맺을 때에 내가 가라지가 아님을 증명할 것입니다. 아버지의 안에 거하며 그달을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